휴먼다큐 레전드 여행 드라마. 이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 걸어서 저 하늘까지. 제이부 흐르는 강물처럼. 나홀로 라오스여행 오십일째 날, 숲속의 나무꾼과 선녀들, 이 두 번째 단락.
그래도 이렇게 나 혼자뿐인 노천에 여유로움을 즐길 수 있음만으로도 행운. 생각을 다독거리고 보니 이것만으로도 행복은 충분, 향기로운 풍경이 따로 없음이었기에 아무래도 지금 이 기분을 고이 간직하려면 이쯤에서 한마디 끄적거려야 할 것 같았다.
하늘이 내려앉고 있다. 파괴뿐인 고뇌의 수도승이 숲의 진실에 취해 있음에 기쁨의 이슬이 메마른 가슴을 적시고 있다. 어둠 속을 헤치고 아주 작은 오솔길 위에 피어나는 빛을 찾아 또 하나의 새로운 기억이 그렇게 잉태되고 있는 것이었다. 꿈이여 다시 한번. 이제 나는 한편의 시가 흐르는 숲속의 고요한 풍경이 되고 싶다. 그렇게 나는 자연이기를 원할 뿐이다. 오염되지 않은 향기 속에 환히 젖은 미소 사이 가식 없는 자연의 제스처들 비로소 알 수 있었다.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고.
그렇게 온천수에 몸을 담그고 대충 메모를 마치고 보니 생각보단 물이 그렇게 뜨겁지 않는 적당히 미지근한 물. 약간은 실망을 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들락거리지 않고 충분히 앉아 즐길 수 있음이 오히려 괜찮음 같아지면서 콧노래까지 흥얼흥얼 잠시 한가로움에 푹 빠져들고 있었는데 갑자기 잠깐의 실망과 심심함을 보상이라도 하려는 듯 어디 숨어있다 나타나기라도 하는 것처럼 웅성거림이 들려오면서 이삼십 대로 보이는 한 무리의 아가씨와 아줌마들이 짠하고 나타났다. 그러고 보니 비로소 남녀 혼탕이란 사실 앞에 괜스레 알몸이 쑥스러워지면서 부끄럽기도 했는지 얼른 모자를 눌러쓰면서 까까머리를 감추고 있었다. 그리고 아니 이건 또 무슨 횡재인가 싶어지면서 슬쩍슬쩍 곁눈질을 하면서 쳐다보는 엉큼한 재미가 그만이었는데 정작 그들은 내가 있음은 안중에도 없는지 내가 쳐다보든지 말든지 입었던 옷들을 훌라당 벗어 젖히고는 과감하게 내가 있는 탕 속으로 달려드는 것이었다. 아니, 바로 아래 비어있는 탕이 두 개나 있었는데 하필이면 남자가, 그것도 외국인으로 보이는 내가 들어있는 탕으로 용감한 그녀들이 몰려드는 것은 또 뭔지. 물론 짧은 반바지에 민소매 티는 입었지만 어느새 물에 젖은 실루엣에 막상 나로선 시선을 어디에 둘지 난감하기만 했다. 그러나 역시 전혀 꾸밈없는 환히 젖은 미소 한 방이면 오케이 통과. 자연 속에서라면 자연 그대로의 적나라함마저 신선할 수 있다는 것에 터져나오는 즐거움을 감출 수가 없었다. 더더욱 손을 뻗으면 얼마든지 닿을 수 있는 바로 눈앞에 몰려들었음에 아마 동화 속 나무꾼과 선녀들이라도 된 착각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연일 축제의 행운도 모자라 이런 보너스까지. 그저 황홀함은 호강이 넘쳐 마냥 하늘 높이 날아오르고 있었다. 어쨌든 삭발을 한 머리에 덥수룩한 턱 수염 때문에 소림사의 문지방 코쟁이 땡중 같기도 하고 어찌 보면 룰러 쓴 뚜껑에 이빨 빠진 카우보이 같은 자기들과는 완연히 구별이 되는 모습에 그것도 남자라곤 나밖에 없는 곳이다 보니 그리고 특별히 볼거리가 없었던 숲속임을 감안한다면 내가 오늘의 스타인 것만은 당연한 것 같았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